자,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뒷부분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 해주십시오. 선거비리 종합백화점 종북세력 본선 통합진보당은 자진해산하고 비례대표 당선자도 자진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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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누리당과 민주통합당은 국민의 이름으로 종북 국회의원 영구 퇴출하라!
퇴출하라! 퇴출하라! 퇴출하라!
검찰과 국세청은 경기동부연합의 위법성과 막대한 자금 운영 비리를 철저히 조사해 의혹을 밝히라!
밝혀라! 밝혀라! 밝혀라!
정당 자격 없는 통합진보당의 국고보조금 당장 환수하라!
환수하라! 환수하라! 환수하라!
예, 감사합니다. 우리 다같이 애국시민 여러분, 이 종북 세력 국회 진출을 저지하기 위해서 또 이 땅 위에 북한 독재 정권을 추종하는 세력들 사라질 그날까지 함께할 것을 다짐하면서 이 시간 우리 애국가를 믿으면서 마음의 결의를 한 번 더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큰 소리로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삼 일차 집회를 마치도록